이번 캐드채널 시즌 8의 주제는 Connected AutoCAD인데요. 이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크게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
첫 번째로 오토캐드 웹, 그 다음에 오토캐드 모바일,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도면 수정 히스토리, 그 다음으로 세 번째는 이제 캐드가 없는 PC에서 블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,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우리가 AutoCAD 작업을 할 때 꼭 캐드가 깔려있는 사무실에만 작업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출장 가는 기차 안, 그리고 캐드가 깔려있지 않은 PC에서 도면을 수정하거나 검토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AutoCAD 웹 앱이나 모바일 앱을 통해서 수정하고 검토할 수 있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 도면 작업을 하실 때 꼭 한 사람이 작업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한 도면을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으신데, 그럴 때 이 도면 수정된 것 같은데 누가 수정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수정되었는지 확인할 길이 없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는 어떤 부분이 수정되었는지 그리고 누가 이 도면을 수정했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 절차와 방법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 캐드가 깔려있지 않은 PC에서 우리가 블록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오토캐드 도면을 이제 뭐 모바일이나 아니면 이제 웹 환경, 그리고 이제 히스토리 같은 걸 이제 확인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제 이 데이터가 클라우드 공간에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공간에 있어야 되는데 오토데스크에서 무상으로 드리는 클라우드 저장 공간을 활용을 하셔도 되고, 뭐 기존에 쓰고 계시던 뭐 드랍박스나 뭐 구글 드라이브, 뭐 박스, 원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캐드채널 시즌 8 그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그리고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가을에 또 만나요.
만나요.
안녕.